선배노 나윤쌤입니다. 예, 고고 몽골어 알파벳 속으로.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뭘 배웠죠? 서저, 자삿, 도샤차라는 낱말의 세 번째 낱말에 들어가는 자음들을 배웠었죠. 한 번 더 복습하고, 복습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또 어, 보조 모음이랑 그 다음에 경음부호랑 연음부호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어, 이거 무슨 글자죠? 트, 그죠? 트 발음하는 네, 글자예요. 그래서 어, 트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쉬, 쉬 배웠었죠? 쉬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였죠? 치, 치, 그죠? 그리고 이렇게 예, 한국어의 히읗이랑 비슷하지만 조금 더 강하게 발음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단어 속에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요구르트, 요구르트는 뭐였죠? 글자 나오죠? 다르크, 다르크. 그 다음에 목도리는 어럴트, 어럴트. 그리고 먼지는 뭐죠? 더스, 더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 토끼는 토라, 토라. 그리고 어두운 밤, 슌, 슌. 그리고 국, 우리가 먹는 국, 슐, 슐. 그리고 계단, 샷, 샷. 그리고 귀는 치, 치. 의사는, 네, 의사 선생님, 우리 병을 고쳐주는 의사 선생님은 임치, 임치. 그리고 돌은 졸로, 졸로. 그 가운데 발음은 레몬이 입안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졸로, 졸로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위, hatch, hatch. 그리고 수업은 히첼, 히첼. 학생은 소락치, 소락치. 선생님은 박시, 박시. 그죠? 그리고 늑대는 천, 천.
바닥, 우리가 밟고 다니는 바닥은 샬, 샬. 그리고 사탕은 чихыр, чихыр. 그리고 덥다, халуун, халуун. 어, 맵다도 마찬가지예요. халуун라고 발음해요. 덥다, 맵다, халуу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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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халуун. 그 다음에 단추는 товч, товч. 그리고 운전해주는 사람은 жолооч, жолооч 이렇게 발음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네 개의 자음을 복습해 보았습니다. 몽골어에는 열세 개의 모음이 있다고 얘기했었죠. 그리고 제일 첫 번째 시간에 일곱 개의 기본 모음을 배웠었는데 그 기본 모음에 약간 보조 역할을 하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자음, 뭐, 모음들이 또 있어요. 아하고 오가 들어간 난, 낱말에 야가 쓰, 이 야가 사용됩니다. 그 다음에 여가 있어요. 여는 어랑 같이, 예, 한국어의 아, 야, 어, 여 할 때 그 어, 여, 그죠? 어의 도움을 여, 주는 여예요. 짝대기 위에 두 개 있어요. 한국어의 여도 짝대기 두 개 있죠. 그런 것처럼 여기도 두 개 있어요. 역시 대문자가 있고 소문자가 있고, 예, 여. 네. 그 다음에 어, 유가 있어요. 유. 유는 음, 낱말에 보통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유, 유, 우유 할 때 유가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예도 있어요. 예. 예는 어, 여성, 에, 그죠? 여성 모음의 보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예, 예, 알고 계시면 좋아요. 네. 그리고 어, 제가 경음보호라고 얘기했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짝대기 바깥쪽으로 있고 그다음에 필기체도 이렇게. 네, 이게 경음보호예요. 예, 약간 낱말을 어, 좀 강하게 딱딱하게 발음할 때 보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연음보호도 있어요. 연음보호는 어, 여성 낱말에 들어가고 낱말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의가 있어요. 의, 아, 몽, 의, 의인데 몽골 사람들은 이 길게 발음해요. 이 이렇게. 근데 한국어의 의랑 네, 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음, 우리가 어, 야, 야, 여, 유, 경음부호, 연음부호, 의 이런 어, 글자들을 배워봤습니다. 이 글자들이 어떻게 낱말에 들어가는지 낱말 속으로 고고! 여기 어, 열다, 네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네이라고 뒤에 에의 보조 역할을 얘가 한 거예요. 그래서 네이, 그죠? 누, 이사가다, 누이, 그죠? 이사합시다, 라는, 이사하자 라는 의미로 들어가요. 네, 뭐뭐 하자, 뭐뭐 합시다에 이렇게 예, 네, 오늘의 그 보조 모음들이 많이 어, 그 동사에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어, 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뛰다. 그래서 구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투, 줍다. 그래서 투이 이런 식으로 그냥 이, 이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어, 연음부호랑 얘는 보통 같이 들어가요. 연음부호랑 얘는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네, 어, 옥구라는 단어가 있어요. 주다, 오구. 근데 단어의 어간이라고 해요. 옥, 그죠? 옥까지가 어간이고 연음부호 들어가고 얘가 들어가면 옥, 여, 줍시다, 주자 뭐 이런 의미로 사용돼요. 그 다음에 우즈라는 단어가 있어요. 보다, 보다. 근데 우즈 어간이고 여, 거기다가 연음부호 예 붙이면 우지 이렇게 발음해요. 우지, 우지예라고 쓰고 발음할 때는 우지. 봅시다, 보자 뭐 이런 의미로 쓰죠. 그 다음에 이뜨, 그죠? 이뜨 먹다라는 단어인데 먹읍시다, 뭐 먹자, 잇, 예라고 쓰고 이디, 이디, 어, 같이 먹자, 이디 뭐 이런 식으로 발음하면 돼요. 그 다음에 히르, 히르라는 단어가 있어요. 말하다, 그거는 히리, 히리 역시 애가 여성 모음이니까 연음 부호 들어가서 예가 들어가서 그 다음에 발음은 히리, 말합시다, 말하자 이렇게 네, 예에 대해서 예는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어, 배워봤고요. 이제 여 예를 한번 볼게요. 여는 언제 들어가냐? тоглох, тоглох 놀다 라는 단어예요. 그러면 тогл이 이렇게 발음이 되고 хооллох 먹이다, хооллъя 이렇게 발음하고 хонох 뭐 하루를 보내다, 어, 밤새자 뭐 이렇게 하면 허니, 허니 이렇게 발음하고, 그 다음에 여가 어, 남성 단어에 보통 사용돼요. 그래서 그 단어 어간에 어가 들어가야 여가 사용되거든요. 경음하고 같이 사용되는 경우 볼게요. бодох, бодох, 생각하다. 그러면 생각합시다. 뭐 그렇게 생각하자 이렇게 얘기할 때는 어디, 어디. 그 다음에 어чих, 어치. 그리고 얼ох, 얼이, 어럭, 어리. 네, 남성이든 여성이든 그 그냥 끝에는 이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근데 맞춤법은 네, 조금 네, 까다로운 편이긴 한데 그래도 네, 이렇게 있다, 사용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야의 경우 볼게요. 야는 어떤 어, 도움을 주는지, 단어에 어떤 보조 역할을 하는지 볼게요. 야는 угаах, 그죠? 빨다라는 단어예요. угаах, угаая 이렇게 발음해요. угаая. 그 다음에 унах, уны, суух, сууя. 그러면 앉읍시다, 앉자 이렇게 얘기할 때는 сууя. 그 다음에 어, 경음 보호랑 같이 들어가는 거는 가자 할 때는 явах, явъя 이렇게 들어가고, 보다, 보자, харах, харъя, унших, уншъя 하면은 읽자, 예, 이, 읽다라는 말인데 읽자 할 때는 네, 그렇게 унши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유인데요. 유는 어, 요하고 유, 윰 뭐 이런 단어에 들어가죠. 그러면 요는 질문 이제 명사 뒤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책입니까 할 때 입니까, 니까의 역할을 해요. 에요 할 때. 그리고 유는 여성 단어에 뭐뭐 뭐 어떤 그 여성 낱말이 있으면 거기에 뒤에 붙는 거예요. 그리고 윰 하면은 뭐 것, 네, 네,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어유, 뭐 옥, 그죠? 한국어에 옥을 어유라고 하고, 어용 하면은 지식이에요. 그리고 어유탕 하면은 지식을 배우는 사람, 그래서 학, 대학생을 어유탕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맨 어, 처음 시간에 배웠던 장모음에 이하고 하그시가 있었죠. 이라고 장모음 발음한다는 거, 그게 이제 어, 속격, 뭐 누구의 할 때 그 애 역할을 하는데, 어머니의 하면은 애징, 애징라고 얘기하고, 언니의 하면은 Эгчийн, эгчийн 여성 단어 낱말에 들어가요. 어미로. 그 다음에 эмчийн, эмчийн 그리고 의사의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жимсний, жимсний 하면은 과일에 뭐 이렇게 씨 할 때 속격이 들어갑니다. 그럴 때 사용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면 의가 있었죠. 의 이렇게 생긴 거 의, 이거는 어, 아까 장모음 이랑 비슷하게 발음하는데요. 근데 남성, 남성 속격에 사용된다는 거. 예를 들면 아, ахын 이렇게 그죠? 형의 란 형의 물건 할 때 ахын, 그 다음에 аавын 아버지의, 그 다음에 цаасны 종이, 종이의, 그 다음에 номны 책에라고 하면 이게 마지막에 남성 낱말에 들어간다는 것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속격, 속격이에요. 이제 어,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글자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언제 사용되는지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어, 보조 모음, 그 다음에 경음 보호, 연음 보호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오늘은 살짝 네, 어려운 내용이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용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Баяртай.